사무엘하 십일 장 일 절에서 오 절까지 말씀 같이 읽고 함께 은혜를 나누시겠습니다. 그 해가 돌아와 왕들이 출전할 때가 되매 다윗이 요압과 그에게 있는 그의 부하들과 온 이스라엘 군대를 보내니 그들이 암몬 자손을 멸하고 랍바를 에워쌌고 다윗은 예루살렘에 그대로 있더라. 저녁 때에 다윗이 그의 침상에서 일어나 왕궁 옥상에서 거닐다가 그곳에서 보니 한 여인이 목욕을 하는데 심히 아름다워 보이는지라. 다윗이 사람을 보내 그 여인을 알아보게 하였더니 그가 아뢰되 그는 엘리암의 딸이요 헷사람 우리아의 아내 밧세바가 아니니이까 하니 다윗이 전령을 보내어 그 여자를 자기에게로 데려오게 하고 그 여자가 그 부정함을 깨끗하게 하였으므로 더불어 동침하매 그 여자가 자기 집으로 돌아가니라. 그 여인이 임신하매 사람을 보내 다윗에게 말하여 이르되 내가 임신하였나이다 하니라. 아멘. 네, 오늘은 저희가 어, 사무엘하 말씀 계속 보는데요. 어, 다윗이 밧세바와 동침하는 그 일에, 그 사건에 대해서 어, 저희가 함께 보면서 여기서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을 이 새벽에 같이 보고자 합니다. 다윗이 얼마나 신실했습니까? 예, 양을 치던 목자의 시절부터 시작해서 어, 골리앗에게 담판을 짓기 위하여 싸움을 할 때뿐만 아니라 어, 사울에게 쫓겨가면서까지도 참 신실하지 않았습니까? 그리고 어, 북이스라엘 왕국과 또 같이 통일 이스라엘을 이루어가는 과정 속에서도 신실했었습니다. 그러던 다윗이 갑자기 밧세바와 동침을 하고 어, 거기에서 멈추지 않고 그의 남편 우리아를 전쟁에서 죽게 만드는 살인을 합니다. 어떻게 다윗이 그럴 수가 있겠습니까? 예, 저희는 예, 상상할 수조차 없는 부분이죠. 어, 이 사실은 어느 누구도 죄에서 자유로울 수 없다. 예, 어느 누구도 죄에서 자유로울 수 없다라는 사실을 우리에게 분명하게 말해줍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정말 하나님 앞에서 겸손하고 또 하나님 앞에서 우리가 누구다라는 사실을, 그리고 사람들 앞에서도 항상 잊지 말아야 한다. 예, 그 사실을 우리에게 알게 해줍니다.
과연 죄가 어떤 것입니까? 만약 우리가 죄의 속성을 안다면 죄와 싸울 수 있을 것입니다. 바울도 이렇게 말을 했죠. 죄가 너희 몸을 다스리지 못하게 하라. 이렇게 말했는데 이것은 우리가 죄와 싸울 수 있다는 말이 아니겠습니까? 그리스도 예수의 능력으로 성령이 주시는 힘으로 우리는 죄와 싸울 수 있다. 예. 그런데 어, 우리는 죄와 제대로 싸우지 못합니다. 죄와 제대로 싸우지 못하고 그리고 죄를 크든 작든 죄는 죄가 아니겠습니까? 예, 죄를 늘 범하게 됩니다. 예. 어, 이는 죄가 예, 어, 죄는 우리가 영적으로 약한 때를 기다렸다가 들어오기 때문입니다. 예, 우리가 영적으로 약해지면 어, 죄가 그때를 아는 거죠. 그래서 죄가 그때 우리에게 들어온다. 영적으로 든든하고 영적으로 강건할 때가 아니라 항상 우리가 영적으로 연약해져서 그리스도 예수의 성령의 능력을 의지하기보다는 성령 때문에 감사하고 성령 때문에 즐겁고 또 성령의 매연, 매인 삶을 살 때가 아니라 염려가, 불안이, 불평이 우리 안에 크게 될 때 그때 죄가 우리 안에 들어온다. 그래서 바로 그때 죄가 기다렸다가 들어오기 때문에 우리는 늘 죄를 범하게 된다. 그렇게 말씀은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다윗은 언제나 전쟁에 빠지지 않고 나가서 싸웠던 사람입니다. 늘 싸움 가운데 있었던 사람입니다. 그러나 오늘 본문에서 밧세바와 동침을 하는 죄를 범하게 될 때에는 전장에 모두가 나가는데 이스라엘의 장수든, 장수란 장수들은 모두 전장에 나가고 왕들이 다 전장에 나가서 나라를 위해 싸워야 하는 그때에 다윗만 나가지 않습니다. 다윗만 나가지 않고 엔엘티 성서 번역에서 이렇게 그 상황을 말해주는데 다윗만 뒤에 남았다. 다윗만 뒤에 남았다. Stayed behind. 이렇게 번역을 해주고 있습니다.
그것뿐만이 아닙니다. 무엇을 했는지 낮 동안에, 낮 동안에 무엇을 했는지 모르겠지만 뭐 그 당시 그곳의 날씨가 덥기 때문에 잠을 잤는지 뭘 했는지 저녁 어두워질 때까지 침상에 있다가 저녁이 어두워질 때쯤에 이르러서야 침상에서 나와서 옥상을 걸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해줍니다. 그러니까 한마디로 말해서 이 사무엘하가 말해주고 싶은 것은 다윗이 완전히 영적으로 무방비 상태였다. 영적으로 자기 자신을 그냥 사단에게 다 내줬다. 뭐 누가 들어와서 뭐라고 하든지 사고치지 않으면 이상할 바가 하나도 없이 그런 상태였다. 멍하게 돌아다니는 거죠, 영적으로. 그런 상태에 있을 수 있지 않습니까? 그런 상태. 할 일도 없으면서 돌아다니고 무엇을 해야 될지 알지 못한 채 그런 완전한 영적인 무방비 상태로 먹이가 사냥감이 되기 딱 좋게 다니는 거죠. 이 말씀 보시면 십일 장 일 절 보시면 그 해가 돌아와 이제 봄이 된 거죠. 예, 봄이 된 겁니다. 봄이 되어서 왕들이 출전할 때가 되매 다윗이 요압과 그에게 있는 그의 부하들과 온 이스라엘 군대를 보내니 모든 군대가 다 지금 전쟁을 하러 갔고 모든 장수들이 다 전쟁에 갔습니다. 그런데, 그런데 다윗만 뒤에 남았습니다. 전쟁하지 않고. 평소에 다윗답지 않다라는 거죠. 평소에 다윗답지 않게 그렇게 있었고 계속해서 말씀 보시면 그들이 암몬 자손을 멸하고 랍바를 에워쌌고 다윗은 예루살렘에 그대로 있더라. Stayed behind. 영적인 무방비 상태로 뒤에 남겨졌다. 예. 그러면서 이 절 말씀 보시면 저녁 때에 다윗이 그의 침상에서 일어나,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낮 동안에 뭘 했는지는 모르겠지만 침상에 계속 있다가 저녁 때가 되니까 그때 일어나서 왕궁 옥상에서 거니는 거예요. 멍하게 정신이 어디에 팔렸는지 완전한 영적인 무방비 상태에 빠졌다. 거니는 것도 목적 없이 걷는 거죠. 뭘 해야 될지 모른 채 그죠. 자신이 왜 지금 이 옥상을 걷고 있는지 그런 식으로 왕궁 옥상에서 거니는데 바로 그때, 이상하지도 않죠. 바로 그때 그곳에서 보니 한 여인이 목욕을 하는데 심히 아름다워 보였다. 바로 이때 이런 사건이 일어나는 겁니다. 영적인 무방비 상태. 그 상태를 설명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선지자 나단 아시죠? 선지자 나단. 나단은 나중에 다윗을 책망하면서 나그네와 암양 비유로 지금 이 사건을 꾸짖거든요. 나그네와 암양으로 이 사건을 다윗에게 꾸짖는데, 그때 지금 이 상태를, 이 상태를 나단이 뭐라고 하냐면 어떤 행인이 당신에게 왔다, 그렇게 말을 합니다. 어떤 행인이 당신에게 왔다. 지금 저녁 해질 때까지 침상에서 있다가 나와서 옥상을 거니는데 그때 한 목욕하는 아름다운 여인이 보였다. 이것을 나단 선지자는 어떤 행인이 당신에게 왔다. 그래서 그 행인을 대접하려고 남의 암양을 데려다가 잡아서 죽였다. 이렇게 나단이 이야기합니다. 그거는 어떤 행인이 누굽니까? 다윗에게 들어온 죄죠. 다윗에게 들어온 음욕이죠. 어떤 행인. 다윗 자신의 정체성, 하나님이 주셨던 마음은 아니에요. 그게 온다는 거예요. 어떤 행인처럼. 이렇게 영적인 무방비 상태가 되면 어떤 행인처럼 내 생각과 내 마음 속에 어슬렁거리면서 들어와서 내 마음에 자리 잡고 그리고 나에게 요구하기 시작한다. 이렇게 해라, 저렇게 해라. 예, 막 그렇게 온 상태를 나단이 꾸짖습니다. 갑옷을 입고 전쟁에 출정하거나 목숨을 다투며 칼이 오가는 전장터라면 목욕하는 여인의 아름다움을 생각할 겨를이 다윗에게 있었겠습니까? 옥상에서 시간 없이, 시간, 어, 또 생각하지 않은 채 어슬렁거리면서 목적 없이 걸, 걸을 그런 이유가 있었겠습니까? 죄가 무엇입니까? 죄와 싸운다는 게 무엇입니까? 어떤 행인이 들어오지 못하게 내 상황, 내 때, 내 시간을 관리하는 것, 그리고 그걸 지키는 겁니다.
영적인 무방비 상태로 어떤 행인이 들어와서 아무런 저, 제지 없이 내 영 안에 자리하지 않도록 내 상황을 지키고 때와 시간을 관리하고 지키는 것이다. 그래야 우리가 이러한 죄에서부터 우리 자신을 지킬 수 있다. 어, 오늘 우리가 이렇게 다윗의 이 죄를 짓는 상황에서부터 우리가 분명하게 어떻게 우리가 죄와 싸울 수 있는지를 보게 됩니다. 또 죄는 어떻습니까? 또 죄는 바로 다윗을 원한 겁니다. 예. 다윗이 가진 권력을 원한 것도 아니고, 어, 다윗이 가진 능력을 원한 것도 아니고 다윗을 원한 것이다. 그러니까 죄는 바로 우리를 원하는 겁니다. 죄는 우리를 가지려고 하는 거죠. 죄는 우리가 가진 것이 아니라 바로 우리 자신을 원한다. 죄는 우리가 가진 것으로는 할 수 있는 것이 아무것도 없습니다. 죄가 무언가를 하려면 마치 다윗에게 그러했던 것처럼 다윗을 통해서 죄가 원하는 것을 이룰 수 있었던 것처럼 죄는 우리를 통해서 무언가를 할 수 있지, 우리가 가지고 있는 물건, 우리가 가지고 있는 사람들, 관계들 통해서는 할 수 있는 게 없습니다. 우리 자신, 우리 자신을 죄가 원한다. 그래서 죄가 원하는 것은 영적인 거라는 거예요. 우리의 생각과 정신, 우리의 마음을 원한다는 거죠. 우리의 생각 안으로 들어온다는 겁니다. 마음과 영혼. 그래서 우리 정신이 약해질 때, 우리 생각과 마음이 뭔가 자꾸 세상으로 향할 때가 위험한 때다라는 거죠. 그리고 하나님과의 관계가 약해져서 하나님과의 관계 속에 기쁨이 사라질 때가 위험한 거다라는 겁니다. 다윗이 그랬던 거죠. 다윗의 죄는 이게 다윗을 원한다라는 것을 우리가 볼 때 다윗의, 그리고 다윗 안에 들어간 죄는 그 여인을 보는 것만으로 만족하지 않았습니다. 누구인지 뒤를 알아보게 했습니다. 그리고 밧세바라는 걸 알았습니다. 밧세바의 할아버지가 다윗의 장수요, 그리고 밧세, 아, 밧세바의 아버지가 다윗의 장수요, 다윗, 밧세바의 남편도 다윗의 장수라는 것을 알았습니다. 할아버지로는, 할아버지는 모, 모사라는 것을 알았습니다. 그런데도 데려와 동침을 했습니다. 그리고 아무 일 없이 돌려보냈습니다.
그러나 죄는 안 멈춘다는 거죠. 멈추지를 않아요. 멈추지는, 멈추지를 않고 한 번 더 그 여인을 임신하게 합니다. 그리고는 결국에 죄는 한 번 더 우리아를 전장에서 죽게 만듭니다. 이렇게 여기까지 죄가 이르는 것은 뭔가 하나의 물건이나 사물을 원해서, 뭔가 하나의 사물을 갖고 싶어서가 아니라 그것을 통해서 목적하는 바를 이루려는 게 아니라 죄는 바로 다윗 자체를 갖고 싶어하는 겁니다. 다윗 자신을 갖고 싶어하는 거예요. 영적으로 한없이 연약하게 만들고 싶어하는 거예요. 정신적으로 어떤 판단도 하지 못하게 만들어서 그래서 그의 영혼을 갖고 싶어하는 게 죄다. 지금 다윗이 완전히 죄에 넘어간 거잖아요. 예, 그거를 원하는 게 죄다. 다윗을 갖고 통제하는 것이 죄의 목적이다. 그래서 죄와 싸운다는 것은 나에 대한 통제권을 내가 갖는 겁니다. 내 자신이 원하는 것, 그리고 내가 할 수 있는 것, 그것을 하나님께 드리고 나 자신을 지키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가인에게도 창세기에서 이렇게 말씀하셨죠. 죄가 너를 원하며, 죄가 너를 원하며, 그리고 문 앞에 엎드려서 너를 기다리고 있다. 너를 기다렸다가 영적인 상태가 약할 때 들어온다. 하지만 너는 죄를 다스려야 한다. 죄와 싸워야 된다. 그렇게 말씀하시는 거죠. 죄가 어떤지 가르쳐 주시며 싸우라는 것입니다. 죄가, 죄와 싸우는 것은 그래서 그렇다고 해서 단지 때와 상황 그리고 절제의 방법이나 그런 차원만은 아닙니다. 죄와 싸우는 것은 영혼이 강해지는 겁니다. 영혼이 강해지고 분별력을 얻고 생명력을 얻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 하루 우리 다윗의 이 아픈 이야기를 보시면서 하나님, 오늘 하루 우리 죄와 싸우고 내 자신을 지키게 하시고 영혼이 분별력을 얻고 생명력을 얻어서 내 영혼을 강건케 해주십시오. 함께 같이 이 시간 기도하시겠습니다.